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 이 제목의 이 본문을 가지고 세례 요한의 탄생 이런 제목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년도 오늘 주일을 포함해서 네 주 정도 남았고, 어, 십이월 달은 성탄절이 들어있는 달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거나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약간은 그 성탄절 분위기에 취해 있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에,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늘 해왔던 것처럼 성탄절 날은 그 이십오일 날은 가족과 함께 에, 지내고 그 전주일 이십삼 일 주일에 에, 성탄 예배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탄 주일까지는 오늘 주일을 포함해서 한 세 주 정도 어, 남았는데 그 세 주간 동안에 에, 이 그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한 그런 기록들을 본문으로 삼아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 오늘은 예, 우리 본문에서 봤던 것처럼 세례 요한의 탄생에 관한 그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 메시지에 대한 그 말씀을 우리가 듣도록 하고, 다음에는 어, 또 어, 이제 그 가브리엘 천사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소위 우리가 수태고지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예고하는 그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고, 또 우리 성탄 주일 그날에는 예수님께서 탄생했던 그날 밤에 있었던 새벽에 있었던 일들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주일에는 세례 요한의 탄생 과정과 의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세례 요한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듣고 많이 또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지만, 어, 특별히 우리가 이 세례 요한의 기록을 통해서 어, 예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게 된 그 가장 큰 의의, 그리고 그 뜻, 그리고 과정, 이와 같은 것들을 먼저 그 예비 단계인 세례 요한의 그 기록으로부터 어, 찾아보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첫머리에 보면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기록자 누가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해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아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말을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과 이 누가복음의 저자인 그 누가는 성경, 성경의 기록자 중에 유일하게 비유대인입니다. 그는 그 그리스인으로 알려져 있고, 어, 또 그의 직업은 의사다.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록인 그 일 장 일 절에 보면 그의 직업 정신이 잘 나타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의사가 진단을 할 때에 대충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치료하거나 또 사람을 병을 낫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예, 그가 사용하는 그 성경상의 어휘들을 보면 어, 사실, 목격자, 내력, 근원, 자세히 살피다 등의 이런 어휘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는 어, 보통 우리가 논문을 쓰는 사람들의 그 형식과 어, 그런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누가복음이나 이 사도행전에 보면 또 기적, 이적, 또 성령의 역사, 천사, 아, 이런 그 신비한 어, 우리가 일상에서 어, 이제 많이 경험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는 어, 이 바로 어, 기록자 누가는 의사일 뿐만 아니라 믿음이 투철한 사람이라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특징을 말하라고 한다면 믿음, 믿음을 바탕으로 어, 하지만 기독자들은, 기독자들은 어, 이렇게 두루뭉실한 옛날 옛적에 이렇게 시작하지 않고 어, 과학적이고 역사적 근거를 따져서, 그리고 필요할 때는 사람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어, 이렇게 진술하고 또 내용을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그런 식으로 어, 기독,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할 수가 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어, 그곳 유다인들은 데살로니가 유대인들보다도 마, 마음이 트인 사람이어서 말씀을 열심히 받아들이고 바울, 바울의 말이 사실인지 알아보려고 날마다 성서를 연구하였다. 이리하여 그들 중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또 그리스 귀부인들과 남자들 가운데서도 믿는 사람이 적지 않았다라고 하는 기록인데, 이 기록은 어, 공동번역 그 성경의 번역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초기 기독교의 그 기독교인들부터 그들이 신앙을 받아들일 때에 그냥 막연하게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과연 그러한가, 성경을 연구하고 토론하고 그렇게 해서 믿음이 생겼다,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 또 이제 그 바람직한 그런 믿음들을 보면 성경 공부에도 열심히 참석하고 또 성경을 연구하는 이런 자세를 가져야 진지하고 뿌리가 내리고 또 이제 그 우리가 바람직한 기대할 만한 그런 신앙이 되는데, 이제 성경 공부하면 아 철저하게 외면하고 주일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대충 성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어, 물어보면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모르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설명을 요구하면 아는 것이 없어가지고 어, 그, 그, 저, 그 질문에 답은 우리 목사님이나 어, 우리 교회 집사님한테 가세요, 이렇게 전해. 예, 그런 자세를 가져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기독교는 초기 그 초대 교회부터 어, 이런 그 연구 자세를 가지고 어, 접근했고 또 그런 자세를 가지고 믿음이 생겼다, 이렇게 전하는 걸 볼 때 이와 같은 것은 기독교의 특징을 얘기할 뿐만 아니라 바람자, 바람직한 신앙인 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진지한 신앙이 되려고 한다면 오늘 기록에서 보듯이 우리가 이 의사 누가가 기록한 이와 같은 그 자세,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하시는데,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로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셨도다라고 하는 기록도 있습니다. 어, 바로 어, 이제 기록자 누가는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우리 중에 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이렇게 진술하고 있는데, 에, 이와 같은 사실을 진술하는 그런 그 자세 방법이 학자적인 그런 방법이다. 이 학자. 학자는 뭐예요? 대충 공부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공부를 좀 잘하는 사람이나 열심히 하는 사람들인데, 이런 자세로 누가, 누가가 이 말씀을 기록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누가복음의 첫머리에 이 수신자 이 말씀을 써 보낸 그 대상자가 데오빌로 각하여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에, 데오빌로라고 하는 말은 이제 당시 로마 그 시대, 그, 또 군사적이거나 정치적인 그 입장에서 로마 시대에 그 총독들이 있었는데, 이 총독급 이상의 사람에게 부, 부, 저, 이제, 에, 붙이는 그런 경칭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이, 어, 이 누가, 누가와 또 데오빌로와는 여러 그 이제 전, 그 전설에 의하면 여러 관계가 이런저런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어, 이제 직급이 낮은 사람이 권력자에게 그를 진술을 할 때는, 진술할 때는, 어, 허투루 해서는 안 된다. 이 허투루. 그러지 않, 않겠어요? 아랫 사람들에게도 허투루 말해서는 안 되지만, 만약에 권력자, 자기의 생사 화보, 생사 여부를 이제 그, 어, 관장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만약에 진술을 함부로 했다가는 어, 살아남기가 힘들다. 그래서 이 누가의 기록은 이런 학자적인 양심과 연구자의 이런 자세뿐만 아니라 목숨 걸고 이 말씀을 진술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이 말씀은 진실하다, 그런 얘기죠. 진실하다. 그래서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이렇게 진술할 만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배경, 배경을 가지고 쓰여진 글이 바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입니다. 아, 만약에, 만약에 성경의 모든, 모든 기록들이 이 비유대인이 단 한 사람도 없고 유대인들만의 기록이었다 한다면 성경에 대한 그 사람들 일반적인 그 관심과 또 이 완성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비유대인 그리고 이런 학자적인 양심을 가진 어, 그리고 또 이 의사 누가의 기록, 그리고 이 사도행전 같은 경우는 역사서이면서 성령 행전이라고 하는데, 이와 같은 성경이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 가운데 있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 큰 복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
바로 이와 같은 이런 배경을 가지고 쓴 기록이 세례 요한에 대한 어, 기록인데, 예수님 오시, 세례 요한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닦는 그런 전령사로 세상에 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 기록에 보듯이 세례 요한은 그 부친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본문에 세례 요한의 그 부, 부모에 관한 기록에 유대왕 헤롯 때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 이름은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이름은 엘리사벳이라라고 어, 밝히고 있습니다. 시대를 달리하는 지금 시대에는 우리가 그 사람이 누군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지만 이 말씀을 기록했던 그 당시에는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때 당시에 이 사람들이 다 생존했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 이 실명을 거론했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하는 그런 말과는 근본적으로 질이 다르다. 어, 그런 얘기입니다. 육 절에 보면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절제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시간에 밖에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서 무하니 어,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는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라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이 길은 <coughs> 따로 따로 다른 설명을 붙이지 않아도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라고 아니하며라고 하는 그 기록인데, 그건 구약 성경에 설명되었던 나시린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그 신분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유명한 나실인 중에서는 누가 있냐면 구약 성경의 그 유명한 삼손이 나실입니다. 삼손. 어, 그래서 어, 이제 이 나실인은 어, 항상 아, 이제 그 영구적인 그런 그 나실인이 있고 일시적으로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택함을 받은 그런 나실인이 있었는데, 에, 이 나실인에 대한 그 설명을 보면 어떤 특별한 봉사를 목적으로 구별되고 스스로 과한 금욕을 서원하며 자신을 봉헌하는 헌신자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실인, 나실인은 어, 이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그런 목적과 의무를, 의무를 가지고 어, 특별한 일에 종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바로 사사기 십삼 장 칠 절 이하의 예, 세, 그 삼손에 관한 기록에 이런 기록인데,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마시지 말라. 이 아이는 태어나서, 태어, 어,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것은 삼손에 관한 기록인데 바로 이 삼손에 관한 기록을 이 세례 요한을 설명하는 말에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도, 어, 요한도 처음부터 어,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어, very 이 아주 스페셜한 그런 그 나실인으로 태어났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 짧은 어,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일을 한 일이 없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시는 일을 예비하는 일에 모든 일을 걸었고 그 일을 위해서 순교의 제단에 피를 흘린 어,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어, 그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라고 하는 그런 설명이 있는데 이 말은 예수님께서 요한을 가리켜 한 말 가운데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이렇게 하신 말씀을 이제 여기에서 상기시키는 말이라고 할 수가 어, 있습니다. 십칠 절에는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서 먼저 와서라고 하는 기록이 있는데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바로 예수님께서 요한에 관한 그런 그 이제 설명입니다. 십칠 절, 십칠 절 후반절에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른 자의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한 위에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관한 그 이제 관련된 기록들 중에서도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친 자의 소리라 하니라 라고 하는 어 요한의 그 자, 자술 진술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 장 삼 절과 팔 절 사이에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였느니라. 육 절에 보면 어, 말하는 자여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라고 말씀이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실 것과 그리고 그 이전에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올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증명하면서 강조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말씀이 그리스도를 예비하기 위해서 보낸 요한에 관한 기록들입니다.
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모태로부터 어, 이 세례 요한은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예, 우리가 세례 요한을 주목할 때, 아니 세례 요한으로부터 우리가 어, 받아야 할 그런 교훈이 있다고 한다면 세례 요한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이 세례 요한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예, 이제 인도하시고 어떻게 사용하셨는가 라고 하는 곳에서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다른 말씀도 마찬가지만 이에 성경에 기록된 많은 선지자들과 또 훌륭하다고 우리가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훌륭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이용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라고 하는 측면에서 성경을 봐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세례 요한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이제 자기가 중요한 일들을 위해서 바쁘게 살다 보면 성경의 기록에 대해서 그렇게 무관심할 수가 있지만은 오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인생들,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울이는 그 집요한 노력이 얼마나 대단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과거의 역사 속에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 예언하고 예언하고 예언하게 하시고 또 때가 찬 경륜에 따라서 세례 요한을 땅에 보내시고 또 세례 요한이 와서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고 그 뒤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복음을 전파하시는 이와 같은 모든 과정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울이는 그 노력과 정성이 지극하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는 마음의 자세도 그렇게 진지함이 있느냐 돌아볼 필요가 있다. 세례 요한으로부터 우리가 교훈을 받는다고 한다면 인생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각 택한 그릇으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충실하게 사는 사람이어야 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교훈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자각하는 것이 믿음이요, 그걸 자각하고 요구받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매사가 자기 인생의 주인은 자기라고 이렇게 믿지만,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어떤 순간 어떤 장소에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연구하고 기도하고 그 뜻을 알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내 것이다, 내 인생. 그래서 제 멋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의 시간도 자기의 물질도 자기의 계획과 미래의 포부도 다 자기 거예요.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세례 요한은 그 짧은 인생에도 불구하고 온 힘과 정성을 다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자연의 악조건과 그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고 그 일생을 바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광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 여러 기후와 그 자연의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그리고 어 그 이제 광야에 사는 많은 맹수들이 사는 속에서 그 속에서 석청과 메뚜기를 먹고 낙타털을 옷에 두르고 그렇게 살았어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택하실 때 내가 너를 사람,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하신, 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천국에 관한 비유에서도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 이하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며 물가로 끌어내서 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너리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가볍게 듣지 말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일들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직면하게 될 일이 누구든지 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꿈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제가 최근에 꾼 꿈 얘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는 깊이 마음에 담아두지 말길 바랍니다. 제가 천국에 대한 꿈은 많이 꿨는데 지옥의 꿈을 꿨어요. 난 이 꿈을 깨고 나서 아, 이게 지옥이구나. 그 꿈속에서 그, 그 두려움이 이 몰려오는데 평상시 그 지옥에 대한 그 리얼리티한 이와 같은 것에 별로 내가 관심이 없었어요. 뭐 천국만 생각하면 되지 이렇게 했는데 그 말로 필설로 어, 이 표현할 수 없는 것을 봤습니다. 그걸 필설로 설명할 수 있다고 한다면 아마 여러분도 두려워, 두려워 떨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아무리 어떤 상상을 한다 하더라도 상상할 수 없는 그림이 그 속에 있더라. 전율이, 전율이. 성경에서 그 어부의 예를 들면서 좋은 물고기는 바구니에 담고 그렇지 않으면 버리겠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쉽게 지나간 말처럼 받아들이는데 그렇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 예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또 세례 요한을 보내시고, 보내는 과정에서 세례 요한의 수고와 세례 요한의 눈물과 세례 요한의 피와 또 예수님께서 세상에 흘리신 모든 고난의 땀과 그런 고통과 수모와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심이 간단한 것이겠습니까? 그걸 기념하고 그것을 우리가 되새기, 되새기면서 교훈을 얻는 달이 바로 십이월 달 성탄, 성탄, 성탄절이 있는 그런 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을 맞이하면 선물 사는 거 바쁘고 어디 가서 파티할 것인가, 어디에 좋은 음식점이 없나, 어디로 여행을 가는 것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하지만 그런 철이 아닙니다. 심각한, 심각함을, 어, 심각한 그런, 어, 이제 고민에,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달이 바로 성탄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불신자들이야 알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보지만 믿는 사람들은 이 성탄절을 심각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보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인생은 각각 자기, 자기 자신이 모든 사람이 세상에 보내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각각 사람을 부를 때 누구의 아내, 누구의 남편, 누구의 부모, 누구의 자녀, 혹은 뭐 어느 회사의 회사원, 뭐 어느 부처의 뭐 직원 이렇게 불립니다. 이건 결국 그 사람에게 지어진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게 일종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누구의 아내, 그러면 아내로서 사명이 있고, 누구의 남편, 남편으로서 사명이 있고, 누구의 자녀, 그러면 자녀로서의 의무가 있고, 부모, 그럼 부모로서의 역할에 대한 거 있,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사명 어떤 것이냐? 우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져야 되는 모든 사명이 다 귀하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만약 이 세상에 어떠한 역할을 자기가 잘 감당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족함이 있다 한다면 버리워서 바구니에 담겨진 고기가 아니라 버리워, 버리워지는 고기가 된다. 세례 요한이 세상에 온 것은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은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여 하나님께로 오게 하는 것입니다. 본문 육십칠 절 이하에 그 사가랴의, 사가랴가 그 성령에 충만해서 외치는 그 예언을 들어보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세상에 오신 그와 같은 뜻이 정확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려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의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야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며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바로 이 부친 제사장 사가랴의 이 예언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으면서 세례 요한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 그가 예비한 일에 참뜻을 헤아리고 그리고 거룩하고 경건한 그런 성탄절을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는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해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빈 들에 있으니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을 그리스도 예수의 길을 예비하는 밝히는 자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리고 뒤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을 준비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위해서 간절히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드리고 오늘 이 모든 말씀 앞에서 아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고맙고 감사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성탄절 시즌을 주시니 고맙습니다. 특별히 북유럽 겨울, 겨울은 길고 겨울밤이 깊은 이와 같은 때에 이 우중충하고 우울한 이런 시대에 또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선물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또 이 좋은 계절을 우리가 서로 축복을 나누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시고, 또 그를 위해서 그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또 세례 요한을 보내신 하나님, 또 그를 찬송하게 하신 그 사가랴와 이제 엘리사벳을 통해서 찬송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의 심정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경건하고 진지한 마음으로 성탄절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성탄절 우리만 즐길 것이 아니라 또 이제 죽어가는 모든 불신자들 향해서 이 아름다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성도의 마음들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돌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